어서오세요. 서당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노벨문학상 수상작은 형제나라 터키에서 날아왔어요. 제목은 내이름은빨강입니다. 이 내 이름은 빨강은 일, 이 권으로 된 소설인데요. 소설을 다 합치자면 요 정도 두께의 책이 됩니다. 이 소설의 내용을 준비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이 소설을 읽기 전에 알면 좋은 네 가지 지식을 함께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는 작가 소개, 두 번째는 터키의 역사와 소설 속 시대 배경을 준비했고요. 세 번째는 세밀화와 베네치아 미술, 그리고 커피의 역사입니다. 네 번째, 드디어 네 번째 책의 등장인물과 줄거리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보셔야지 이 책에 과연 어떤 내용의 이야기가 쓰였는지 아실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작가 소개부터 시작할게요. 이 내 이름은 빨강이라는 소설을 지으신 작가분은 오르한 파묵이라는 작가분이신데요. 이분이 천구백오십이 년에 태어나셨대요. 그런데 갑자기 스물세 살이 되었는데 아, 나는 소설을 써야겠어 이런 결심이 들어서 칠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소설만 쓰셨대요. 그리고 서른 살에 첫 소설로 데뷔를 하시는데요. 그 첫 소설의 제목은 제브데트 씨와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첫 소설부터 아주 상복이 터져가지고 그 이후로 발간되는 소설들마다 상을 계속 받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출간한 내 이름은 빨강까지 그 상을 받는 게 이어지고, 내 이름은 빨강은 여러 언어로 번역되기 시작하더니 삼십오 개국에 번역돼서 출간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하나둘씩 상을 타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천육 년에 노벨문학상을 거머쥐게 됩니다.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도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기 전에 번역이 됐어요. 자, 그럼 노벨 수상위원회가 어떤 이유로 이 상에게 노벨문학상을 줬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노벨위원회는 문화들 간의 충돌과 얽힘을 나타내는 새로운 상징들을 발견했다라고 하며 오르한 파묵 작가님께 노벨문학상을 수여하게 되었습니다. 뒤쪽에 더 자세히 다룰 건데요. 이 소설에서는 유럽과 중동의 문화뿐만 아니라 아시아 역사도 살짝 엿볼 수 있답니다. 그 이유는 터키인의 뿌리가 중동이나 유럽에만 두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럼 왜 그런지 터키의 역사 좀 살펴볼까요? 두 번째, 터키의 역사. 터키를 구성하고 있는 튀르크족은 원래 중국어로 돌궐이라고 불렸대요. 그 돌궐족이 살던 데가 지금 터키 수도가 이스탄불이잖아요. 그 이스탄불이 유럽이랑 중동 지역을 연결하는 그 위치에 있는데, 예전에는 이 튀르크족이 그 땅에 살고 있지 않았고 중앙아시아에서 중국, 몽골에 가까운 지역에 살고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터키의 역사가 약간 복잡해지는 게, 이게 지역 기반으로 역사를 기술하냐 아니면 민족 중심으로 역사를 기술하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다르게 기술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면 그 지역은 예전부터 분쟁이나 이런 게 많아서 고대부터 계속 계속 전쟁이 일어나는 지역이었고 동로마, 즉 비잔틴 제국이 이제 수도를 콘스탄티노플로 이전하면서 거기를 천년이 넘게 다스리다가 터키의 전신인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을 당하는데요. 그 전까지는 이 투르크족이 다스리던 지역이 아니라 여러 다 민족들이 계속 그 지역의 점령을 바꿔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민족도 이 투르크족은 유럽계 유전자가 한 칠십, 이제 알타이어계라고 하는 몽골계, 그러니까 우리 지금 한국 사람들도 몽골계거든요. 몽골계가 한 삼십 퍼센트 섞여 있다고 해요. 요즘 학자들은 유럽에 좀 더 가깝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지금 인권 탄압 문제로 이슈가 되고 있는 위구르족도 요 튀르크족하고 뿌리가 좀 겹친대요. 그러니까 완전히 같은 건 아니고 위구르족 같은 경우는 징기스칸이 엄청 큰 영토를 차지해서 설립한 제국인 원나라에 위구르족이 좀 지배층, 좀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원나라에서 고려의 사신이나 또 뭐 노국공주 뭐 이렇게 해서 뭐 원나라 사람이랑 결혼하게 하고 뭐 정책을 시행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이 위구르족들이 고려에 방문한 적도 있다고 해요. 천구백구 년 한일 강제 병합 직전에 러시아 터키인 지도자인 압둘 라시드 이브라함이란 사람이 조선을 그때 방문해서 조선의 상황을 기록한 여행기를 썼는데요. 그 여행기의 제목이 아시아 여행 보고서였고 또 그거를 이 투르크어로 이스탄불에서 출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쭉 보면 터키는 일 차 세계대전에는 독일하고 연맹국이었다가 일 차 세계대전을 독일이 패하죠. 터키도 이때 패전국이 되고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이 다시 발발했을 때는 약간 바로 어느 편을 설 것인가 편을 정하지 않고 좀 고민을 하고 신중한 자세를 취했는데요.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에 전세가 너무 뻔하게 미국과 뭐 영국과 프랑스와 이런 연합군이 이길 것처럼 보이니까 그때 연합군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그렇게 승리하고 터키가 미국과 우방 관계를 쌓으려고 했는데 우리나라가 광복이 되자마자 오 년 안에 한국전쟁이 발발하잖아요. 그때 터키에서 유엔군으로 우리나라에 참전을 하는데 이 터키에서 보낸 군인의 수가 미국군 다음으로 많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파견한 유엔군의 수 중에 미국이 일 위, 터키가 이 위 해서 우리나라와 혈맹국이 됐고, 그러한 사건이 알려지면서 이천이 년에 월드컵 삼, 사 위전에서 우리나라가 터키를 <laughs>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데 터키를 막 응원해가지고 어쨌든 우리나라가 사 위에 머무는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터키가 한국에 되게 우호적이고 우리도 이제 터키한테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아까 살짝 언급했는데 오스만 제국이 결국엔 천년의 세월을 가진 비잔틴 제국을 멸망시켰다고 했잖아요. 그게 마지막 십자군 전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비잔틴 제국의 성벽을 무너뜨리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진짜 막 그 당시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견고, 견고한 성벽이었는데 이 메흐메트 이 세라는 황제가 대포를 그때 처음으로 발명한 헝가리인이었다고 기억을 해요. 그 사람한테 대포 기술을 사가지고 이 비잔틴 제국을, 콘스탄티노플을 공격합니다. 메흐메트 이 세가 자기는 콘스탄티노플을 꼭 함락시켜야 된다 이런 사명을 가지고 그 대포를 사가지고 결국에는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키고 비잔틴 제국을 멸망시킵니다. 그때 비잔틴 제국 콘스탄티노플에 살던 많은 유럽인들이 콘스탄티노플이 함락이 되자 유럽 본토로 대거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뭐 찬란한 문화와 예술 양식이 결국 유럽 본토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서 유럽의 르네상스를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 르네상스를 시작으로 유럽 역사 전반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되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소설 내이름은빨강은 그 당시를 배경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콘스탄티노플을 오스만 제국에서 함락시킨 지 백사십여 년이 지난 십육 세기 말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오스만 제국은 제국의 영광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소설에서 보면 유럽의 저렴한 금화나 재화가 유입돼서 오스만 제국의 경제력을 약화시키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세밀화와 베네치아 미술. 소설 속의 주요 등장인물들의 직업은 세밀화가입니다. 세밀화는 이슬람의 위대한 성인이나 왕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책에 들어가는 삽화입니다. 세밀화 잠깐 살펴볼까요? 이거 보세요. 보이세요? 말 그대로 정말 정교하고 세밀하게 그린 그림이죠. 세밀화가들은 예술가로서의 개성을 배제하고 그냥 앞에 전에 그 이전 세대가 그렸던 그림을 계속 그대로 베끼는 거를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해요. 자기 개성을 드러내지 않는, 않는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설 속에서는 이 예술가들은 그 열정이 있잖아요. 나를 표현하고 싶은 욕구. 그래서 예술가로서 자신을 표현하고 싶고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고 싶어 하는 세밀화가들의 심리가 섬세하게 묘사되어 있어요. 근데 그런 세밀화가들 사이에서 베네치아의 미술 양식을 도입하는 것에 대한 갈등과 그들의 생각이 소설의 주제가 됩니다. 반면 소설의 배경이 되는 시대의 베네치아 미술은 르네상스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었는데요. 보시면은 원근법이 등장합니다. 여기 사람이 오히려 뒤에 보세요. 건물보다 더 크게 표현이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다양한 원근법이 등장하고 이렇게 누드화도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누드화. 여기도 성경의 인물들이죠. 성경의 인물들만 그리다가 이렇게 일반인도 등장하기 시작해요. 또 이렇게 얼굴을 클로즈업해서 표정을 극대하게 표현하는 기법도 등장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성서인물들이 아니라 그리스 로마 신화 배경으로 그림을 그려요. 그 전까지는 이제 중세 암흑기에는 신에 대한 것들만 그림을 그리다가 이제 인간을 표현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베네치아에서 미술들이 아주 성황을 이뤘다고 해요. 또 이렇게 초상화 또 그리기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세밀 화가들은 교만하면 안 돼서 초상화를 그리지 않았대요. 심지어 화가들뿐만 아니라 술탄들도 초상화를 그리지 않았대요. 이제 교만은 죄악이기 때문에. 근데 베네치아 미술을 보면 초상화도 그리고 자신을 엄청 드러내는 거예요. 인간인 자신을. 누군가 뭐 신이나 이런 걸 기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엄청 충격을 받았고, 세밀화가들이, 이 세밀화가들도 자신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러지 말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런 욕구를 누르는 그런 갈등에 대한 등장인물들의 심리 묘사가 이제 소설에서 적나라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이슬람 미술로 가져오면 소설 속에서 그 세밀화에 등장하는 미인들이 중국 사람처럼 생겼다고, 눈이 찢어졌다고, 몽골 사람처럼 생겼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보니까 진짜 몽골 사람처럼 <laughs> 생겼네요. 이 미인들이 다 이렇게 눈이 길쭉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서양하고 되게 다른 이미지로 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추측은 아마 투르크인들 사이에 미의 기준이 아시아 계통으로 생기신 분들이 좀 더 미인으로 생각되지 않았나 싶네요. 그러니까 세밀화에 이렇게 아시아 계통으로 생긴 여인들이 미녀로 자꾸 등장하니까 이 소설의 주인공인 세큐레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랍 여성처럼 생겼나 봐요. 눈 동그랗고. 그래서 아, 자기가 아시아 여인같이 옆으로 길게 이렇게 찢어진 눈을 가지지 않은 것에 대해 컴플렉스를 은연중에 드러내더라고요. 자, 그리고 소설에는 곳에서 카페와 커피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실제로 커피는 이슬람의 포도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이슬람과 인연이 깊은데, 커피라는 열매는 뭐 이집트에도 기존에 있었고 뭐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시대에서도 그 열매 자체는 있었는데, 커피가 원래는 저희가 먹고 있는 게 그 커피 열매 과육이 아니고 그 안에 든 씨앗을 이제 태워가지고 물을 우려낸 그 음료를 마시는 거잖아요. 그 우리가 지금 마시는 그 커피가 예멘에서 수도승이 우연히 발견했다는 게 커피에 대한 전설이라고 합니다. 커피는 메카를 방문하는 순례자들을 통해 온 이슬람 국가에 퍼지게 되고, 특히 콘스탄티노플을 차지한 오스만 제국에서는 커피를 금지하며 이혼 사유가 될 정도로 커피가 성행했다고 해요. 그래서 커피 향이 콘스탄티노플의 상징이 됐다고도 하네요. 오스만 제국은 비잔틴을 함락시킨 후 제국의 정복 방향을 쪽 아시아권이 아니고 유럽 쪽을 점점 정복해가자 해서 이제 정복 방향을 유럽으로 바꿨다고 해요. 그러면서 커피도 같이 이렇게 유럽으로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소설의 등장인물과 사건.
자, 드디어 소설의 내용입니다. 이 소설의 등장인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남자 주인공은 이름이 카라예요. 카라. 그리고 여자 주인공의 이름은 세큐레입니다. 이 여자 좀 상황이 복잡한 여자인데요. 아버지가 있어요. 애니시테라고. 친정아버지죠. 그런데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전쟁에 나가가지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몰라요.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남편의 동생으로 핫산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핫산이 있고 남편은 전쟁에 나갔으니까 이제 시댁에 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둘이 있어요. 아이들 둘이 있는데 핫산은 여기 아이들 둘의 삼촌이겠죠? 이 핫산이 세큐레를 짝사랑합니다. 뿅. 그리고 이제 이 주인공인 카라가 세큐레를 또 짝사랑해요. 이 세큐레는 자기가 누굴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에 중매쟁이인 편지 전달해주는 유대인 아줌마가 등장해요. 에스테르라는 유대인 아줌마가 등장하고 이 사람은 약간 보따리 장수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핫산한테 편지를 받아서 세큐레한테 전달해주거나 카라한테 편지를 받아서 세큐레한테 전달을 해줍니다. 근데 이 카라와 세큐레의 역사는 이제 카라가 어릴 때 세큐레를 좋아했고 둘이 약간 좋아했는데 이 아버지가 보기에 카라가 너무 하찮은 거예요. 그래서 하, 카라를 어디 멀리로 보내버려요. 그런 다음에 이 카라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세큐레가 결혼했다는 걸 들었는데 또 남편이 이렇게 전쟁에 나가서 돌아오지 않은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이제 카라가 세큐레의 마음을 다시 돌릴까 이런 삼각관계 상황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이야기의 한 사이드고요. 실제 더 중요한 사건은 여기서 살인사건이 일어나요. 첫 장면이 살인사건이 일어나는데 실은 이 애니시테라는 사람이 술탄으로부터 비밀 임무를 받은 사람이에요. 술탄이 베네치아 화법이 그렇게 멋있다며? 야, 우리도 그 화법으로 내 초상화 좀 그리자. 그래서 나를 위대하게 그려서 유럽 국가들에게 이 술탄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거야. 이러면서 애니시테에게 그 임무를 맡깁니다. 그런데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세밀 화가들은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는 것보다 개성 안 돼! 그냥 기존의 선배들이 어떻게 그렸는지 보고서는 그대로 따라 그리는 게 실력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세밀화가들 중 뭐 모두에게 알리는 게 아니라 이 중에 이제 가장 실력이 좋은 술탄이 그래도 명령한 거니까 실력이 좋은 친구들을 모았겠죠. 그래서 그렇게 세 명을 모아요. 애니시테 밑에서 아, 한 명이죠. 이 사람은 죽었어요. 살인당해서. 땡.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애니시테 밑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그림이 마지막 장이 원래 이 세밀화가 삽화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초상화만 딱 그리면 끝나는 게 아니라 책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책에 들어갈 그림들을. 그래서 마지막 그림이 완성돼가는 그 상황에서 이 살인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카라가 그때 고향에 돌아온 거예요. 살인사건이 한 번은 일어날 수 있어.
근데 살인 범인이 안 잡힌 거예요. 이 범인이 자기가 죽이고 나서 자기도 괴로운 거야. 그래서 조언을 구하러 갔다가 이 애니시대도 죽여버려요. 그리고 결국 이 이야기가 술탄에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술탄이 세밀화원장 오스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세밀화원장과 카라가 범인을 잡아내! 하고 술탄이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둘이 범인을 잡아내려고 그림을 계속 살펴보는데 이 세밀화가들의 특징이 뭐예요? 그냥 그대로 따라 그려. 너 개성 안 돼. 따라 그려. 그래서 이게 누구 그림인지 찾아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세밀화원장이 아, 그래도 귀든 콧구멍이든 뭔가 다르게 그리는 게 있어. 그래서 그 특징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찾아낸 게 말. 말을 그리는 방식이 달랐대요. 이제 살인자가. 그래서 말을 잘 그리는 사람을 찾기 시작하죠. 그렇게 해서 범인들을 찾는데 이 일을 맡겼던 요 조언을 빼고 요 사람들이 용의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이 세밀화를 배운 친구자 동료, 카라도 세밀화가거든요. 좀 딴 지역에서 일하던. 그리고 자기의 제자들을 살인사건의 용의자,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지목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럼 이 소설은 과연 어떤 결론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네, 그 결론은 책에서 확인하십시오. 오늘 책의 리뷰는 많은 정보를 담으려고 노력은 했는데요. 제가 이제 줄거리를 설명드리는 데는 조금 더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 노벨문학상이라는 거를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처음 읽기 시작했는데요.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품들이 그냥 막 쉽게 읽을 수 있는 뭐 코믹 소설이나 로맨스 소설이나 뭐 에세이나 이런 게 아니라 역사적인 배경이나 뭐 의미들을 막 내포하고 있는 게 꽤 많더라고요. 확확 읽히는 그런 소설은 아니긴 한데 저도 읽다가 궁금한 점도 생기기도 하고 아무래도 노벨문학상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실 것 같아요. 그 분들이 읽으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어, 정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몸과 마음 모두 배부른 하루 보내세요. 그럼 곧 다음 영상으로 서당에서 또 봬요. 감사합니다. 서당이었습니다.